좋은아침. 와, 오늘 날씨 너무 좋다, 그지? 저놈 봐라. 저러고 자네. 열무. 아, 못 살아. 화초가 그게 뭐야? 어? 여러분 새끼들, 화초가 이게 뭔데? 왜 이쁜 거를? 어? 아쭈. 늘어졌네, 늘어졌어. 응? 아, 이뻐라. 오늘은 날씨가 비 올 것 같아서. 아유, 이뻐라. 아유, 이뻐라. 좀 더 풍성해지려고 위에를 자르고 또 삽목을 어마무시하게 많이 했어요. 야, 너무 매력적이다. 더 크게 키워볼게요. 와, 한아름이네. 어젠 휴대폰을 안 갖고 와서 하루 종일 식물하고 놀았더니 반짝반짝해요. 야, 요 안에 죽은 이파리 하나하나 다 떼는데, 야, 그림을 이렇게 열심히 그렸으면 정말, 죽은 잎 하나도 없어. 아, 이뻐라. 근데 햇볕에 좀 탄 것 같아요. 아, 이뻐라. 아유, 진짜. 동철. <laughs> 아유, 키 봐. 동철이 키 좀 봐라. 다 어디 갔어? 야, 야, 도대체 몇 개야? 정말 그림 같다, 그림 같아. 와, 참 희한하네. 이뻐라. 아, 좀 더 컸네. 아, 또 여기를 탁 잘라서 또 꽂고 싶은 마음이 자르니까 요 옆에 요렇게 싹이 나요. 여기도 다 나니까 여기를 탁 자르고 싶네. 아, 이뻐라. 이뻐라. 머리를 자르면은 안 이쁘겠지만은 또 잘라서 토분에 심으면 이쁠 것 같아요. 오늘은 날씨가 아주 좋으니, 와, 참, 여저기 풀 좀 매고. 아기! 아이고, 이뻐라. 안 돼, 안 돼. 별로 오지 마. 모두 모두 멋진 날. 안녕.